안녕하세요. 유쾌한 변화 연구소 대표이자 여러분의 심리 멘토 송은천 코치입니다. 오늘은 레테르 효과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 심리 현상은 우리 아이들의 학습과 기억력 향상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오늘의 사연을 들어볼까요?
송은천 선생님, 안녕하세요. 초등학교 사 학년 아들을 둔 학부모입니다. 아이가 공부한 내용을 잘 기억하지 못해 걱정이에요. 어떻게 하면 아이의 기억력을 효과적으로 높일 수 있을까요?
이런 상황에서 레테르 효과를 이해하고 적용하는 것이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레테르 효과란 정보를 처리할 때 시각적인 형태나 위치가 기억에 영향을 미치는 현상을 말합니다. 특히 단어의 첫 글자나 마지막 글자가 중간 글자보다 더 잘 기억되는 경향을 의미해요. 이는 인지심리학에서 중요하게 다루는 개념으로 우리의 기억 체계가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레테르 효과의 특징. 첫 글자와 마지막 글자의 중요성. 단어의 양끝 글자가 가장 잘 기억됩니다. 애플이라는 단어에서 A와 E가 가장 기억에 남기 쉬워요. 위치 효과. 목록의 처음과 끝에 있는 항목이 더 잘 기억됩니다. 공부할 때 처음과 마지막에 중요한 내용을 배치하면 좋아요. 시각적 특징의 영향. 글자의 모양, 크기, 색상 등이 기억에 영향을 줍니다. 중요한 내용을 다른 색이나 크기로 강조하면 기억에 더 잘 남아요. 자녀의 학습에 레테르 효과 활용하기. 일. 첫 글자 활용 기억법. 중요한 개념의 첫 글자로 문장을 만들어 외워보세요. 이. 키워드 강조하기. 교과서나 노트에서 중요한 단어의 첫 글자와 마지막 글자를 색연필로 강조해보세요. 삼. 학습 순서 조정하기. 공부 시작과 끝에 가장 중요한 내용을 배치해보세요. 사. 시각화 기법 사용하기. 단어나 개념을 그림이나 도형으로 표현해보는 건 어떨까요? 오. 반복 학습 시 변화 주기. 같은 내용을 복습할 때마다 다른 색이나 글씨체로 써보세요. 부모님을 위한 코칭 팁. 일. 다양한 감각 활용하기. 시각뿐만 아니라 청각, 촉각 등 다양한 감각을 활용한 학습을 권장하세요. 이. 개인화된 학습 방법 찾기. 아이마다 잘 맞는 기억 전략이 다를 수 있어요. 여러 방법을 시도해보세요. 삼. 즐거운 학습 환경 조성하기. 레테르 효과를 게임처럼 재미있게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세요. 가족과 함께하는 레테르 효과 활용 활동. 가족 암기 대회. 레테르 효과를 활용한 암기 기법으로 가족 간 퀴즈 대회 열기. 창의적 단어 만들기. 중요한 개념의 첫 글자로 재미있는 문장 만들기 게임. 시각적 학습 노트 만들기. 가족이 함께 컬러풀하고 창의적인 학습 노트 제작하기. 기억하세요, 부모님들. 레테르 효과는 기억력 향상을 위한 좋은 도구가 될 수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아이의 흥미와 동기를 유발하는 것입니다. 학습을 재미있고 효과적으로 만드는 과정을 아이와 함께 즐겨보세요. 여러분의 가정에서는 어떤 방법으로 아이의 기억력을 높이고 계신가요? 댓글로 여러분만의 특별한 방법을 알려주세요. 다른 부모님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오늘 배운 방법들로 여러분의 가정에 더 효과적이고 즐거운 학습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다음에 또 다른 유익한 주제로 찾아올게요. 그때까지 행복한 자녀 교육 되세요.